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씀입니다. 자, 부산 연제구로 가는 것 중에서 이게 두 대를 하셨는데요. 하나는 이렇게 보라 색깔이고요. 그다음 하나는 주황 색깔인데요. 주황 색깔 하기 전에 보라색을 먼저 씁니다. 자, 좌우 조향 다는 거 확인했고요. 자, 서보 빠르죠. 그 다음에 서보 텐션도 띠용, 원상복귀가 잘 되죠. 자, 살짝 당겨 볼게요. 위로 하면은 토크 잉 하죠. 내리면 또 스피드. 그렇죠. 그 다음에 락 기능 이런 거 다 있어요. 락 기능. 자, 1단, 2단 다 락 되고, 오, 락 기능 이거. 그렇죠? 자, 앞에 락 뒤에 되는데 이거 안에 보시면요. 자, 미세 조정을 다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. 자, 1단, 2단 기아는 요거. 1단, 2단은 자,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요 서보 조심해야 되고요. 중간에 돌멩이 끼지 않게끔 조심 잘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락, 앞에 락 잠그고 앞에 락이에요. 뒤에 락, 뒤에 락이에요. 자, 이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게 뭐지? 라고 하지만 주행해 보면서 앞에 락, 뒤에 락 잠그면서 차가 차동을 할 때는 주행성이 좋아지고 코너가 좋아지고, 그다음에 락을 잠그면 산에 올라가는 거 잘 하실 겁니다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겨울이니까 3.2 정도로, 예, 3.2 정도로 하셔가지고, 이게 뭐냐면 배터리가 없으면 삐삐삐 울려줄 거예요. 배터리가 삐삐 울려주는데 삐삐가 먼저 울릴 수도 있고 변속기에서 깜빡깜빡 걸 때는 시동이 안 꺼집니다. 전원이 안 꺼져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? 잭을 빼셔야 됩니다. 다시 껐다가 켜고 바로 되는데요. 자, 이 전원을 빼려도 안 빠져요. 전원을 끄면 안 꺼져요. 그러면 빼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요 두 가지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산 연제구로, 자, 둘 중에 하나인데요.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이름은 서밋이고요. RC계 대통령 서밋. 자, 배터리 두 개까지 드리는 거. 와, 이거 거의 뭐 상 다 치죠. 예, 8,000인데 8,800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자, 부산의 최고의, 자, 연제구의 최고의 서밋이 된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가성비 최고의 제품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앞쪽.